감동실화. 노점상 할머니의 손을 잡아준 학생. 비가 내리던 어느 오후 길가 노점 앞에 할머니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우산도 없이 작은 비닐 천막 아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발걸음을 재촉했고 할머니 앞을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손님이 없었습니다. 비에 젖은 손은 차가워 보였고 고개는 조금 숙여져 있었습니다. 그때 한 학생이 다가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우산을 기울여 할머니의 손을 살며시 잡아줍니다. 잠시 후 학생은 조용히 묻습니다. 괜찮으세요? 그 한마디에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손에서 전해진 온기보다 사람으로 대해받았다는 마음이 더 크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학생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물건 하나를 사고 고개를 숙여 인사한 뒤 다시 빗속으로 사라집니다. 다음 날 아침 노점 앞 풍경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말없이 서 있는 사람들, 줄을 지어 기다리는 모습. 어제 그 학생 이야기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여기서 사고 싶었어요. 하나의 손길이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큰 돈도 큰 말도 아닙니다. 누군가를 사람으로 대해준 그 짧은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정오의 힐링곡과 함께하세요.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은 만큼 감기와 호흡기 예방을 위해 외출 시 마스크 꼭 챙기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